반갑습니다. 전자회로 이제 삼 단원으로 들어갔는데요. 삼 단원은 다이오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이상적인 다이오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상적인 다이오드는 이제 비선형 소자인데요. 비선형 어, 회로 기호로는 이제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합니다. 화살표로 표시하고 어, 이제 이쪽을 anode, 이쪽을 cathode라고 하고, 이제 전압을 기준은 이제 anode 쪽이 플러스, cathode 쪽이 마이너스, 전류는 anode 쪽에서 cathode로 흐른다. 이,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처음에 잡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 특성이 에, 먼저 이제 전류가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흐를 경우는 이 다이오드 양쪽에 전압이 걸리지 않고 전류만 흐릅니다. 그게 이쪽 회로죠. 그리고 이제 전압이 역으로 걸렸을 때, 전압이 역으로 걸렸을 때, 그러니까 V가 마이너스 값을 가질 때는 전류가 영이 됩니다. 그 V가 마이너스 값을 가질 때 전류는 영이다. 요 구간을 이제 reverse bias, 어, 전류가 이게 이제 전압이 플러스 쪽으로 가려고 하는 요 부분을 forward bias라고 합니다. 이, 그래서 이제 이상적인 다이오드의 특성을 좀 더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가 anode, 여기가 이제 cathode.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V, 전류를 이쪽으로 이제 잡았다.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의 전압이 다이오드에 가해지면, 그러니까 V가 마이너 영이다. 그러니까 V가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가해졌다. 어. 고 하면은 전류가 흐르지 않고 다이오드는 개방회로처럼 도, 동작한다. 다이오드가 역, 역 바이어스, reverse bias 되었다고 한다. 다이오드가 차단 또는 간단히 오프되었다고 한다. 그게 이제 요 그림으로 표시되는 겁니다. 지금 어, 기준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지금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잡았는데 여기에 전압이 역으로 걸렸을 때, 그러니까 음수의 전압이 걸렸을 때, 실제로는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었을 때는 오픈 회로처럼 동작해서 전류가 안 흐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의 전류가 다이오드에 흐를 때 이 경우 그러면 여기가 on, 그러니까 단락 회로처럼 동작해서 어, 여기 전압차가 안 생기게 되죠. V가 영이 된다. 이때를 다이오드가 순바이어스 되었다고 하고, 이때는 뭐 도통, turn on 되었다 또는 간단히 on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성질을 가진다는 거죠, 이상적인 다이오드는. 그런데 이제 여기 전압하고 전류 그래프를 보면 이상적인 다이오드에서 이런 이제 특성을 나타내는데, 먼저 이제 어, 도통된 경우 여기에 해당하죠. 여기 이제 도통된 경우인데, 여기에 보면 전류가 무한히 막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다이오드가 실제로 이제 파괴가 되겠죠, 실제로 쓸 때. 그래서 도통된 경우는 순방향 전류를 어디까지 흘려줄 건가, 어, 정해진 값으로 제한되도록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역방향일 때, 역방향은 전압을, 전압이 아주 이제 마이너스 값으로 아주 크게 한다고 그러면 다이오드가 또 파괴되죠. 그래서 요것도 마-, 얼마까지 할 거냐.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는 on이고 요거는 off죠. 요 값을 이제 정해줘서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이오드가 on이 되었을 때 십 밀리암페어만 흘리고 싶다. on이 되었을 때 십 밀리암페어만 흘리고 싶다. 그러, 그랬을 때 이제 전압하고 저항을 값을 가지고 이렇게 맞춰줘야 되겠죠. 전압을 뭐 십 볼트로 했을 경우 저항을 일 킬로옴으로 해서 십 밀리암페어만 흐르도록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역, 역방향 전압은 어디, 어디까지 할 건가는 어, 역방향으로는 십 볼트까지만 걸리도록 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역방향으로 했을 때 여기 십 볼트를 하고, 이때 이제 저항은 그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요 전압을 십 볼트까지 잡아준다. 이런 식으로 해서 외부 회로를 이용해서 흐르는 전류와 이제 역전압을 이렇게 제한을 가해줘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제 다이오드의 응용으로서 정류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정류기 회로는 여기 이제 입력이 가해지고 다이오드를 통과해서 여기 이제 출력 전압이 나오는 이런 회로를 가지고 있고, 저기 이제 입력은 이런 교류가 이렇게 들어가는, 요것이 이제 출력이 어떻게 나오는가 좀 살펴보겠다는 겁니다.
다이오드가 이상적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 어, 입력 사인파의 플러스 반주기 동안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브이아이인데 한 주기를 본다고 그러면 요 플러스 반주기, 마이너스 플러스 반주기를 살펴보면 이 동안에는 이 회로를 다시 보면 이 회로 R 있고 아이디 이렇게 여기에 이제 브이아이가 이렇게 있고, 아, 여기 없었나요? 여기는 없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알엘이 있고 여기가 브이오, 여기 이제 다이오드 전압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흘러가는 전류가 I, I 이제 D라고 표시했고 브이디로 이렇게 표시했네. 이렇게 이 회로에서 이 브이아이가 플러스 반주기 동안에는 다이오드가 어, on이 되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단락회로처럼 쇼트된 것처럼 어, 됩니다. 그래서 이 회로가 되는 거죠. 다이오드 양단의 전압은 영이 되고 전류는 흐른다. 이렇게 되면 이 출력이, 출력 전압이 입력 전압하고 같아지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 어, 마이너스 반주기 동안에는, 입력 전압이 마이너스 반주기 동안에는 다이오드가 이제 이게 off가 되죠. 그래서 이 오픈 회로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출력 전압은 이제 이게 열려 있으니까 영이 되죠. 그렇게 해서 어, 결과가 입력은 이렇는데 이때는 플러스일 때는 그대, 그대로 플러스를 따라가고 마이너스일 때는 입력이 마이너스일 때는 그냥 영이 돼버리고 하는 이런 회로가 됩니다. 아, 요런 이제 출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 출력을 Fourier transform 한다고 푸리에, 예, 푸리에 시리즈로 고치면 직류 성분이 나오겠죠. 이런 직류 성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저거를 푸리에 시리즈로 고치면 직류 얼마에 또 교류 뭐 이런 거, 또 이런 거, 이런 것들의 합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직류 성분을 갖게 된다. 입력 신호가 요럴, 요렇게 되는 것을 여기서 요렇게 되는 과정을 입력 신호가 정류되었다. rectified. 그리고 요런 회로를 정류기라고 그럽니다. rectifier 라고 부른다. 그래서 교류로부터 직류를 발생하는데 많이 사용된다. 우리 뭐 저기 교류 이백이십 볼트에서 직류 구하는 어댑터 같은 것도 이런 이제 정류회로가 들어있죠.